롯데 김태형 감독이 바라는 스토리는 이루어지지 않았는데요. 롯데의 토종 에이스인 박세웅이 또 한 번의 패전을 떠안았습니다. 8월 롯데가 가진 9게임 중 박세웅이 출전한 2경기에서 모두 패배를 안았고 승리를 언제 했는지 기억하기 어려울 정도이죠. 선발 투수의 역량만으로 승리를 따낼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최근 박세웅의 투구를 살펴보면 기복이 큰 것도 사실입니다. 5위 탈환을 위하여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롯데의 상황에 대하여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롯데의 가을 야구를 응원해주세요. 롯데는 15일 잠실구장에서 열린 두산과의 원정 경기에서 3대4로 역전패를 당했는데요. 먼저 선취점과 추가점을 따내면서 3점을 앞서 나갔지만 3회 말부터 점수를 주기 시작하고 박세웅은 5.2이닝 동안 7피안타에 1피홈런, 4볼넷 4탈삼진 4실점으로 패배를 당했죠. 박세웅의 구위가 압도적이라고 보기는 어려웠지만 그렇다고 구위에 큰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닌 듯한데요. 구속도 여전히 150에 가까운 투구를 하며 볼 배합과 관련해서도 포수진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며 조금씩 변화를 주고 있죠. 결국 멘탈적인 부분에서 박세웅의 침체를 판단할 수밖에 없는데요. 최근 롯데는 9경기에서 2패를 기록했는데 모두 박세웅이 패전 투수로 기록되었습니다. 5위 탈환을 위하여 갈 길이 바쁜 롯데지만 치고 나가고 있는 흐름을 박세웅이 선발로 나선 경기에서 끊었는데요. 9일 KT전에서는 4이닝 12피안타 8실점으로 팀의 4연승을 끊었고 이후 다시 3연승을 달리던 롯데가 박세웅이 선발 투수로 나온 경기에서 또 멈춰섰습니다. 에이스로 책임감이 강한 박세웅으로서 머릿속이 더 복잡해질 듯합니다. 롯데의 상승세는 정말 대단한 듯한데요. 일단 현재까지 10개 구단 중 가장 적은 107경기밖에 치르지 않았습니다. 취소 경기가 많았고 비와 폭염 때문에 총 17경기가 취소가 되었죠. 일단 가을 야구를 위하여 많은 경기가 남아있는 관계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8월에 롯데는 현재 7승 2패로 승률 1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는 NC를 넘어서며 7위에 위치해 있고 5위 SSG와 3.5게임 차이까지 갔지만 현재는 4.5게임 차이가 나는데요. 8경기까지 벌어졌던 SSG와의 승차가 줄어든 것은 사실이죠.
그리고 잔여 경기는 많이 남았지만 최근 선수들의 컨디션이 좋아지고 있어서 오히려 긍정적이라고 전망하는데요. 김태형 감독은 윤동희, 고승민, 나승엽, 황성빈, 손호영, 손성빈 등 새롭게 자리를 잡은 야수진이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으로 보고 있죠. 여기에 정훈, 최항 등 야수층을 더욱 두텁게 만들고 있고 마운드에서는 1군 경기 경험이 많지 않은 김강현, 박진, 송재영이 도리어 시즌 내내 변수가 끊이지 않는 불펜에서 자신의 몫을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결국 롯데의 상승세는 타선의 힘이라고 말하는데요. 7월 한 달간 6승 14패에 그치면서 마운드의 기복이 심한 가운데 주축 선수들의 타격감마저 떨어지면서 반등의 기회를 좀처럼 잡지 못했죠. 그러나 8월로 들어서 타선이 기적처럼 살아나면서 가을 야구를 향한 대역전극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롯데 타선은 이달 팀 타율이 3할 3푼 4리에 OPS 0.944로 모두 1위를 기록하고 있죠. 이러한 수치로 볼 때에도 대단하다고 말할 수 있겠지만 마운드의 불안감을 극복한 타선의 힘이 정말 롯데의 분위기를 바꿔가고 있습니다. 롯데의 타선은 베테랑과 신예들이 동시에 물오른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동안 부상으로 자리를 비웠던 전준우가 8월 31타수 13안타로 타율 4할 1푼 9리를 기록했고 손호영은 34타수 17인타로 5할의 타율을 기록하며 방망이가 불을 뿜으면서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황성빈은 타율 4할 2푼 3리를, 고승민은 3할 7푼 1리를 기록하며 팀 승리의 주춧돌을 놓고 있죠. 롯데는 타선보다는 마운드가 다시 부활해야 하는데요. 앞에서 언급했던 박세웅이 살아나야 합니다. 박세웅은 올 시즌 23경기에서 128.2이닝 6승 9패에 평균 자책점 5.39를 기록했는데요. 규정 이닝을 채운 투수 가운데에서 평균 자책점이 최하위입니다. 박세웅은 2021 시즌부터 2023 시즌까지 3년 동안 연속 3점대의 평균 자책점을 작성했고 2021년과 2022년에는 모두 10승씩의 승리를 올렸죠. 지난 시즌에는 9승이었지만 항저우 아시안게임 출전으로 자리를 비운 이유가 큽니다. 유독 올 시즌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실제로 구위가 문제는 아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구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다고 보고 있는데요. 삼진과 볼넷의 비율이 1.82입니다. 또한 9이닝당 볼넷이 3.43개를 기록하고 있고 9이닝당 삼진은 6.23개에 그치면서 커리어 로우 수준의 결과를 나타내고 있죠.
이날 15일의 경기에서도 볼넷이 많았는데요. 피안타도 적지 않았습니다. 2회까지는 괜찮았는데 3회와 4회에 흔들리며 실점했죠. 한편으로 보면 이날은 운이 따르지 않은 부분도 있었는데요. 3회 말에 조수행에게 볼넷, 정수빈에게 안타를 주면서 1사 1, 3루에 몰렸습니다. 양의지를 상대로 3루 방면 강한 타구를 맞았고 3루수인 손호영이 타구를 잡았는데요. 일반적으로는 병살로 이닝이 끝날 수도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하지만 손호영은 2루로 공을 던지지 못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공을 손에 쥐지 못했는데요. 타구가 손호영 글러브 웹에 끼면서 공을 뽑지 못한 손호영은 크게 아쉬워했죠. 이러한 상황은 어쩔 수 없는 상황인데요. 이로 인하여 3루 주자가 홈에 들어와 1실점을 했습니다. 그로 인하여 흐름이 두산 쪽으로 향했는데요. 박세웅의 멘탈도 흔들린 것으로 판단을 했죠. 양석환에게 중전 적시타를 다시 내줘 3대2까지 쫓겼습니다. 추가 실점을 하지는 않았지만 박세웅의 페이스가 무너진 것이죠. 2사 2루에서 조수행을 상대했는데요. 슬라이더를 던져내야 땅볼 타구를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타구 자체가 매우 느리게 진행이 되며 2루수 고승민이 뒤로 빠지면서 잡아 1루로 던졌죠. 하지만 조수행이 더 빨랐고 타자 주자는 세이프가 되었습니다. 이때 1루수 나승엽이 2루에 있었던 주자를 체크하지 못했는데요. 이유찬이 3루를 돌아 홈까지 파고들었습니다. 나승엽이 급하게 홈으로 던졌으나 이유찬이 더 빨랐고 경기가 3대3으로 변하면서 원점으로 돌렸습니다. 이쪽은 박세웅이 못했다기보다 이유찬이 잘했다고 봐야 하죠. 3회와 4회를 지나면서 롯데의 분위기가 매우 어수선해졌습니다. 박세웅이 통제할 수 없는 부분에서 상황이 발생했고 이는 결국 실점으로 이어졌죠. 이후 6회 김재환에게 맞은 홈런이 치명타가 되었는데요. 결국 박세웅을 내세운 롯데는 3대4로 역전을 당하고 추가적인 득점을 하지 못하면서 4연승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박세웅이 조금 더 힘을 내줄 필요가 있고 타선도 전날 19안타를 친 기세를 잇지 못했습니다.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가을 야구의 키는 타선보다는 마운드에 있는데요. 마운드만 조금만 더 활약을 해준다면 더욱 좋은 성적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평가가 대세를 이루고 있죠. 분명 운도 작용을 하고 있지만 타선의 힘이 극도록 좋은 롯데가 마운드의 힘까지 더한다면 충분히 가을 야구가 꿈이 아닌 현실로 올 수 있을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구독 누르시면 행운이 찾아갑니다.